안녕하세요. 저희는 디엠에이 이 부로 다시 돌아온 안신영.
백경호입니다. 신영씨, 좋은 사람을 만나 좋은 사랑을 하고 좋은 집을 갖는 것, 음, 정말 좋지 않나요?
어, 그거 결혼 아닌가요?
네, 바로 다음 부인 신성우 씨의 결혼 바로 모셔볼게요.
결혼에 대하여 예쁜 단어를 골라 예쁜 칭찬을 하고 예쁜 방을 만들 것. 결혼에 대하여 좋은 사람을 만나 좋은 사랑을 하고 좋은 집을 갖는 것. 나 그게 어려워. 혼자 티비를 틀어봐. 편한 옷을 입고 나가 독한 소주를 사나봐. 혼자 산에 가나봐. 혼자 한강을 건너봐. 혼자 저녁을 먹나봐. 뭔가 더 어려우니까. 쓰다 남은 위로라면 그냥 지나가도 돼. 사랑 없이 사는 울먹이지 말아줘. 혼자 울먹이지 말도록. 혼자 먹는 저녁 말고 사랑 너머에 가나요. 가끔 가끔 얼굴에 같은 단어를 골라 아프게 말하고 나 그게 어려워. 나 그게 어려워.
티비가 보는 중, 티비가 보는 중.
와, 노래 정말 잘 들었어요. 그쵸, 신영씨?
네, 바로 성우 씨 인터뷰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솔로 무대라 많이 떨리셨을 것 같은데 정말 무대를 잘하신 것 같아요. 혹시 무대를 준비하면서 힘드셨던 점이 있으신가요?
코로나다 보니까 무대가 생소해가지고 즐길 기회도 너무 없었고 솔로로 서는 무대다 보니까 압박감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그렇다면 결혼이라는 노래를 선곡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결혼이 눈물의 곡인데 처음 나왔을 때부터 즐겨 듣게 되다가 부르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멋진 무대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공인수 선생님의 특별 공연이 있겠습니다.
씨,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왔는데 피곤하신가요?
어, 조금 피곤하네요.
그러면 광구 씨를 위한 준수파워의 쉬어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눈 좀 붙이고 쉬어. 굳어진 몸을 풀어. 차가운 목걸이가 조여 숨이 잘 안 쉬어지잖아. 꿈꾸러 가자 좀 쉬어.
집 앞 공사관 숨을 쉬어. 밤이 되면 맘에 눈을 떠. 관중들이 내놓은 환호성 보이지 않지만 꿈을 꿔. 어린 나는 이제 춤을 춰. 이공이사의 불확실함에 벌벌 떠는 고구마에게 말하던 내일.
숨을 쉬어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를 반복. 다시 넘어지더라도 일어나길 반복. 결국 내가 더 콜콜 같이 나 방조 실만한 물가에서
슬픔으로 마셔 yeah. 이제 그냥 켜봐라 티비 마술사 아닌데 now you see me. 여기서 외칠 말은 단 하나 다른 거 없다만 다만 하나님의 사랑. 그저 편히 쉬어 너와 나의 목소리 높여서 숨을 내쉬어. Just one more time 한 번 더 중요한 ready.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나서 일번에
Show you how, how did you get it?
난 못 쉬었어. 한숨 쉬어 한숨 쉬어 가는 안 계셔. 많은 게 쉬어져 버려 아쉬워. 대체 언제 시원한 공기 마셔. 불도 투불도 쇼미나설 에이 말 속에 에미넴이 말했어. 귀는 한번 저진 마이크폰 요청 말해 왜 오늘었어 물로 다시 올라왔어. 근데 그건 방진 녀석. 언제 이리 컸어 관심 없었어 잘 몰랐어. 고된 어느 번째 보여봤어. 이런 대충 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나도 방송
돈 벌려왔어. 다시 돌아왔어. 돌고 돌고 돌았어. 다시 돌아왔어. 돌고 돌고 돌아.
그물 컷 사차되게 포획 바로 쇼쇼미더머니 아검에 또
다시 돌아왔어.
벌게 내비도 그냥
전부 지고 쉬어. 에이에이에이 굳어진 몸을 풀어. 차가운 목걸이가 조여 숨이 잘 안 쉬어지잖아. 꿈꾸러 가자 좀 쉬어 쉬어.
two thousand slash 필요 없어 나만이 내 백. 그때 지하방에 제 목소리가 거친 좀 있어 곧 돈이 됩니다 아버지. 물음표 사람들은 이제 와서 내게 물었죠. 그냥 아버지의 코골이가 부슬퍼 숨통 비버지로 수천 수만 못 죽였던 나이 스무 살이 하는 C R 힙합을 숨쉬어 두 번째 삼에서 다시 들고 나이 연예계 추억이요. 나를 이제 미워하기 너무나도 쉬워. Yeah I believe yeah 나 So I believe 내가 너도 끼워줄게. 너도 모르게 쓰러진 너로 왜
숨 쉬어 숨 쉬어
yeah. 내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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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떼이게 채이고 베이던 베이고 페이든 재생 패배의 냄새 백개의 배연의 백배야 밝았던 눈 밝았던 문 가졌던 그 시절이 유불러 이루어 이제 그 쓰레기들 다 모아 누구 피우던 담배를
베이비. 일 일은 강일 잠드는 것도 내겐 다일 눈 뜨고 있기 피곤하지 숨 마셔도 돈이 들어가니 그 돈을 위해 난 지금도 모셔 비가 내 포션 음, 음, 내 무한도전 정방향은 멀었지. 십오 년째 꾸준하게 넘긴 하들은 여전히 강구하지만 가진 무릎에도 내 비전은 새롭게 내 배가 일만 시간 동기들이 내게 말해 쟤는 출퇴근 안에 나보다 자유롭지. 넌 몰라 자유로움에 무게가 얼만지. 내 가벼운 톤을 흠하지 않는 내 책임과 장남의 건네 내 팀 내 동생 내 친구 내 식구를 담아놨기에 내 목 이제는 쇼 쇼
세계 쉬어. 이미 난 매법이 철철 저 하늘 위로 랩시 누나처럼 달려서 yeah.
오늘은 눈 붙이고 쉬어.
에이
굳어진 몸을 풀어. 차가운 목걸이가 조여 숨을 잘 안 쉬어지잖아. 꿈꾸러 가자 좀 쉬어 쉬어.
팜라이비를 시대의 시를 노래하지 내 전생 이름 모르는 꽃일 거야. 향기를 뿌리지 쓴 너들이 망수를 찾아 꽃일 거야.
꽂을 거야.
쉬어가지 말라 못 같은 말에 똑같이 마다 똑같이 말해 또 거짓말과 나 똑같이 여야만 돈하지 평가 난 결과 몰라 평가의 과정만 폴라로 빨랑빨랑 모여가게 찰칵찰칵 거리지 뭐 살짝 살짝 설레서 기억하기 싫고 거기는 유사 쉼표에 믿어 개미들의 피로와 배짱이의 빈속에서 비교하자면 난 기타를 짚어.
저가 폴라로 여기 폴라로 명장면 Like oh my girl. 비교하자면 나 기타를 짚어.
우리 환상이라면 엠비티아이가 닿지 않는 곳 그 이상의 나를 기다리지.
나를 당신의 애인과 다시 나눠 천천히 해. 모두가 급해 우리 꿈 들고 언저리에서 도전해보며 생을 보내자고 해. 모델이 런웨이를 겁내는 건데
건배. 오늘은 눈 떴 붙이고 쉬어. 굳어진 몸을 풀어. 차가운 목걸이가 조여 숨이 잘 안 쉬어지잖아. 꿈꾸러 가자 좀 쉬어 쉬어. 쉼표 찍게 해줘 이름표와 나의 ego 그 사이에 많은 너를 넘어다니기 안 지쳐. 오늘은 눈 붙여 조금만 쉬어. 숨을 들이마셔 조금만 쉬어.
기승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준수파워팀의 무대를 보고 정말 힘이 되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기승씨, 준수라는 팀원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름을 준수파워라고 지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친구 중에 준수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그 친구의 힘을 받고 열심히 하려고 지었습니다.
그렇군요. 팀원은 많은데 무대를 준비하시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해주세요.
제가 예선 보기 전에 벼락치기를 연습해가지고 다 실수했었는데 붙어서 좋았습니다.
헐, 서로 연습하신 거였다니. 대박. 그럼 마지막으로 무대 어필 한 번만 해주세요.
저희 무대 보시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고 싶어지실 겁니다.
네, 정말 쉬고 싶어지네요. 무대 준비하느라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무대는 깐부자랑팀의 콘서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연씨.
안녕하세요.
와, 저도 콘서트라는 무대 진짜 좋아하는데요. 정말 기대돼요.
네, 감사합니다.
소연씨, 팀 이름이 깐부자라던데 혹시 오징어 게임에서 영감을 얻으신 건가요? 작명 계기를 말해주세요.
깐부는 한 팀을 의미하기 때문에 한 팀인 저희를 친근감을 얻기 위해 깐부자라고 지었습니다.
오, 그렇군요. 그런데 깐부자랑 팀도 인원이 많아서 합을 맞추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혹시 준비 과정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하나 말씀해 주실래요?
축제한다고 해서 그냥 들떠서 노래 부르자고 했는데 막상 준비하다 보니까 힘들고 긴장도 많이 해서 실수도 많이 했는데 두루두루 모여서 하니까 신나고 재밌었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기억에 남을 수 있는 힐링 파트 하나 소개시켜주세요.
후렴 부분에서 이 중에서도 제일 감동적인 노래 오직 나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잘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잠시만요. 경구씨, 저 전화가 왔는데요.
어, 왜요, 왜요? 스피커폰으로 한번 바꿔봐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건 정말 나는 나보다 하나 하루 한마디 잊고 연락 전에 전에 마지막 해줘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곳에 가와 이곳을 좋아하는 자리에 누워 갑자기가 바닥나지 않게 조심하고 편한 상태로 유지해줘요. 듣고 싶은 노래를 나만의 everyday. 우리 심심할 때는 커피 커피 너무 부담 주지 말고 편하게 들어줘. 아니 내가 너무 떨리니까 너에게는 감동적인 노래 오직 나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착해 자꾸 내게 만들어 이렇게 소리 들어줘. 누구보다 특별한 너의 취향 알아. 달콤한 내 슬픈 그런 추억을 하지. 그래서 보기 즐거워 부르며 해봐 유난히 우리 그날 그 노래. 내가 너무 진지해 보여도 웃지 마. 누가 봐도 완벽한 노래는 아니지만 많이 연습한 곡은 너 때문에 되잖아. 아니 나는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노래. 네가 너무 착해 너 내게 만들어.
공연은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 어땠는지 말해줘 문자로. 너무나 아쉽지만 졸린 건 이미 알고 있어. 기대해줘 마지막 곡 이 중에서도 제일 감동적인 노래, 모든 너를 웃게 하기 위한 노래. 내가 너무 설렌다 그게 만들 거야. 지금 제일 원하는 사람은 어떤 노래 다시 듣고 싶어. 사실 내가 원해. 네가 너무 설렌다 모르는지 모르지만 그냥 크게 소리 질러줘. 네가 세상에서 제일 비싼 나도 꿈에 펴지는 나도 관객은 너 하나.
와, 깡부자나 팀의 노래 실력 정말 대단한데요.
그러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 당구 중에 대단한 인재들을 발견하셨네요.
이 정도면 저희 인재발굴단 아닌가요? 빨리 다음 인재도 만나보고 싶은데요.
네, 바로 다음 인재는 규호씨.
빨리 만나볼게요.
빨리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교씨.
안녕하세요.
기타를 치신 분은 교씨가 처음인데요. 너무 기대돼요.
감사합니다.
기타 실력이 정말 대단하시던데 언제부터 기타를 치신 건가요?
저는 오 학년 때부터 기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군요. 혼자 무대를 준비하면서 힘든 점수 있으셨을 텐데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무대를 준비하면서 제가 원하는 곡과 악기를 한다는 게 너무 기뻤지만 만약 실수를 한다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실력이었어요. 이, 정, 이 정도면 미리 사인 받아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좀 이따 내려가서 사인 하나만 부탁드려요.
에, 에.
어, 머리가?
어머, 시영씨, 왜 그러세요?
아니, 벌써 마지막 무대잖아요.
아, 뭐예요. 놀랐잖아요. 근데 저도 정말 기대돼요.
그쵸? 다음 핑크빛 안개길 팀의 안개길 얼른 만나볼게요.
뿌옇게 흐려져만 가는 우리 기억처럼 하얀 안개 속에 서있죠. 내 눈앞에 흐려져만 가는 밝게 웃던 그대 모습이 잊혀질까봐 겁이 나요. 눈을 감아도 그대가 보이네요. 그리워하는 이밤 그댈 안아요. 안개길 넘어 그대가 날 찾고 있다면 달빛이 그린 저 길을 따라와 줄래요. 우리 다시 봄날의 꽃을 피울 수만 있다면, 돌아갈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아픔도 함께 절망 그려질까요? 새까맣게 짙어져만 가는 밝게 웃던 그대 모습이 지워질까봐 겁이 나. 눈을 감아도 그대가 보이네요. 그리워하는 이맘 그댈 안아요. 안개길 넘어 그대가 날 찾고 있다면 달빛이 그린 저기를 따라와 줄래요? 우리 다시 봄날의 끝을 피울 수만 있다면, 돌아갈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앞이 보이지 않아 눈앞이 흐려져도 눈을 감으면 고인 눈물이 흘러 넘쳐도 언젠가는 그대 앞에 내가 서 있을게요. 화려하지 않아도 우리 사랑은 참 좋았잖아요. 안개길 넘어 그대가 날 찾고 있다면 달빛이 그린 저기를 따라와 줄래요? 우리 다시 봄날의 끝을 피울 수만 있다면, 돌아갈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뿌옇게 흐려져만 가는 우리 기억처럼 하얀 안개 속에 서 있죠.
안녕하세요, 민경 씨.
안녕하세요.
저도 구르미 그린 달빛 참 재밌게 봤는데요. 이렇게 직접 오에스티를 들으니 정말 새롭네요.
아, 감사합니다.
팀 이름이 정말 몽환적인 이름인데요. 혹시 핑크빛 안개길의 뜻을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저희가 부른 오에스티 드라마의 장르가 로맨스인데 로맨스 하면 떠오르는 색깔인 핑크색과 이 오에스티의 제목을 합쳐 핑크빛 안갯길로 하였습니다.
정말 잘 어울려요. 그러면 노래를 안갯길로 선곡하신 이유는 뭔가요? 그리고 노래 설명도 부탁드려요.
저희 보컬 목소리와 어울리는 사족풍 노래를 찾다가 이 벤의 안갯길이라는 노래가 좋아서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곡은 구르미 그린 달빛 드라마의 여주인공의 테마곡입니다.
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무대 한번 어필해 주세요.
저희가 저희 보컬 목소리가 사극풍에 잘 어울리고 아, 오에스티를 좋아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저희 오에스티를 듣고 더 좋아하실 수 있도록 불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디엠에이 이 부가 끝이 났는데요. 경구씨, 재밌으셨나요?
네, 완전 기대 이상이었어요. 신영 씨도 재미있으셨죠?
당근이죠? 여러분도 재밌으셨죠? 그러면 아쉽게도 간곡 뮤직 어워드 디엠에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엠에이의 진행을 맡은 백경구,
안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하나, 둘, 셋! 안녕!